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테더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테더 코인 같은 경우에선 신규 상장 코인입니다. 자, 역시나 신규 상장 코인답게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보였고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보통 신규 상장 코인은 첫날 상장 빔에 대한 효과로 매수세가 끌어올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는데, 일반적으로 전강 후 약으로 위에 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마감을 하거든요. 근데 역시나 이 테더 코인은 이 위에 꼬리가 짧게 끝나면서 상당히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이 테더 코인은 다른 신규 상장주와는 상당히 비교가 된다. 그만큼 상대적으로 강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다만 조금 아쉽게 이렇게 좋게 마무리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방향성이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결정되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테더 코인은 언제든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또는 아래로 빠질 수가 있다. 그러면서 지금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박스권 패턴은 개인 투자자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 박스권 안에서 지금 하단 부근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의 성공을 보였고, 역시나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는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단 구간에서는 매수, 그리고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는 매도로 대응하면서 매수와 매도를 반복적으로 여러분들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박스권 하단 구간을 이탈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지금 투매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다 여러분들도 빠져나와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박스권 상단을 오히려 반대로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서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당연히 홀딩 또는 상승과 조정, 첫 번째 조정에서는 신규 매수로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테더 코인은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는 아주 쉽게 대응할 수가 있겠고, 더군다나 여러분들 지금 이 신고가를 경신하면 뭐예요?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욱더 탄력적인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테더 코인은 여러분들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테더 코인을 조금 이 보통적으로 좀 강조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 두 가지가 무엇이냐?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근데 이 테더 코인은 어디서 노려야 된다? 바로 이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여러분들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이 테더 코인을 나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확실하게 조금 더 추세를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굳이 무리하게 박스권 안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박스권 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것이 오히려 안정적이고 확실하다, 확률적으로 좋은 자리이다라고 언급드릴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조금 지루하더라도 확실한 자리가 아니라면은 좀 기다려주시고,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이 매수와 매도 현재 박스권 매매로 대응하셔도 무난하게 지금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테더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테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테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